안녕하세요. 랭글러 짱입니다. 오늘은 랭글러 오디오와 스마트폰에 블루투스 pairing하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블루투스 pairing을 하게 되면은 전화기에 있는 뭐 음악은 물론이고 그 다음에 팟캐스트와 같은 인터넷 라디오도 들을 수가 있어서 매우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블루투스 pairing 한번 해두시면 어, 자동차 시동을 걸 때마다 자동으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예, 전화가 오면 그 핸즈프리도 자동으로 이용이 되고요. 오디오를 꺼놔도 핸즈프리는 자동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핸즈프리를 사용하기 싫으시면 어, 스마트폰에서 그 블루투스를 오프해 놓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우리 한국으로 수출되는 랭글러는 그 미국 차지만 오디오 시스템은 또 유럽 향으로 돼 있어서 발음이 어 물론 뭐 거기서 거기겠지만 영국식으로 해주시면 좀 더 잘 알아듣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먼저 브이알 Voice Recognition을 눌러서 어, voice command를 trigger 해주시고요. 제가 하는 대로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눌러볼게요. System Setup,
Select one of the following. Bluetooth device pairing. Select Bluetooth device. Language. Voice training. Tutorial. Help. Main menu. Or cancel to exit.
Bluetooth Device Pairing,
Do you want to pair a device, delete a device, or list paired devices?
Pair a Device,
Refer to w w w dot u connect phone dot com for list of supported Bluetooth devices. Please say a four-digit PIN number.
zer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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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ero.
PIN code zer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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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ero. Is this correct?
Yes.
Please say the name of the device after the beep.
Aiper.
Adding.
Aiper.
Is this correct?
Yes.
Assign a priority level between one and seven. one is the highest priority.
one. Aiper.
Set to priority one. Is this correct?
Yes.
Start pairing procedure on device. See device manual for instructions.
자, 여기까지 오면은 이제 설정에서 블루투스 쪽으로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 Uconnect라고 아마 뜨게 될 겁니다. 여기 떴죠? Uconnect를 눌러서 연결을 하면 핀 코드를 넣으라고 나오죠. 아까 영영영영이라고 했으니까 영영영영을 해서 연결을 하면은 pairing complete가 됩니다.
Pairing complete.
자, pairing이 연결이 됐죠. 이 상태에서 연결된 모습 보이시죠? 자, 오크스가 떴습니다. 오크스를 누르면 블루투스 오디오 스트리밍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어, 제 전화기에 있는 FreeBuds를 실행하게 되면은 오디오에서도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뭐 팟캐스트 이런 거 누르면 이런 것들도 나오게 됩니다. 근데 주의하실 점은 이 스트리밍 오디오가 한 삼 초 정도 delay가 있어요. 그래서 어, 비디오 된 거를 보게 되면은 입 모양이 안 맞겠죠. 삼 초 정도. 예, 좀 답답하게 될 겁니다.
컴퓨터에 연결된 유에스비 따위가 어떻게 날 채워주겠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요거를 사용하실 때는
어머나, 그럼 어서 충전.
핸들에 있는 브이알 버튼을 이용하셔도 되고, 전화가 왔을 때는 이 전화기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화는 어, 영문으로 된 <laughs> 전화번호부가 없으니까 우리 한국에선 별 쓸모가 없는데요. 예를 들어 어, 저는 와이프를 영어로 와이프로 넣어놔서 요걸 누르고
민감한 문제성 두피를 가지신 분이라면 딱 이십삼 일만 써보세요.
음, 또 지웠더니 안 되네. 아무튼 이 전화 걸기도 음성 인식으로 다 걸 수가 있어서 편리합니다.
아이들을 위한 비트린 있습니다.
이상입니다.